고 김수미, 아들 아닌 며느리 서효림의 집 증여한 이유. 배우 고, 고, 김수미, 칠십오, 본명 김영옥가 세상을 떠난 후 며느리인 연기자 서효림과 애틋한 인연이 재조명되고 있다. 김수미는 지난 이십오일 오전 심정지로 사망했다. 아들인 정명호 나팔꽃 에프앤비 이사에 따르면 사인은 고혈당 쇼크였다. 사망 당시 김수미의 당뇨 수치는 오백 밀리그램 디엘 이상 나온 것으로 알려졌다. 발인은 지난 이십칠일 서울시 성동구 한양대병원 장례식장에서 진행됐다. 정 이사외의 며느리인 서효림 등 가족과 동료, 후배 및 지인과 팬들이 참석한 가운데 발인이 거행됐다. 서효림은 당시 엄마라고 부르며 통곡하는 모습을 보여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다. 서효림은 고인을 실은 운구차가 떠나자 고생만 하다가 가서 어떡해라며 엄마 미안해라고 말하며 오열했다. 서효림은 김수미의 아들 정 이사와 이천십구 년 결혼해 슬하에 딸을 두고 있다. 김수미는 배우 후배이자 며느리인 서효림을 각별히 아낀 것으로 알려졌다. 심지어 자신의 집까지 서효림 명의로 증여하기도 했다. 서효림은 지난해 일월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에서 시어머니가 나를 사람 대 사람으로 봐주셨다. 그래서 나도 우리 며느리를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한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우리 며느리가 결혼하고 이 년 정도 됐을 때 아들이 사기 사건에 연루됐다고 매스컴에 나왔는데 무혐의로 판정이 났다며 그때 며느리가 마음이 상할까봐 내가 며느리 앞으로 내 집도 증여해줬다고 전했다. 김수미는 이어 인간 대 인간으로 만약에 마음이 돌아서서 이혼하게 되면 법적인 위자료 오천만 원밖에 못 받는다며 그래서 넌 이 돈으로 아기하고 잘 살아라. 아무 때고 정말 살기 싫으면 살지 말아라고 인간 대 인간으로 얘기했다라고 말했다고 덧붙였다. 천구백사십구 년생인 김수미는 지난 천구백칠십 년 엠비씨 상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 천구백팔십 년 처음 방송돼 이십이 년간 시청자들과 만난 엠비씨 드라마 전원일기에서 일용엄니 역을 맡으며 국민배우로 등극했다. 티비엔 스토리 회장님네 사람들에 출연하고 창작 뮤지컬 친정엄마로 무대에 오르며 화제를 모았지만 칠월 건강 문제로 활동을 잠정 중단했다. 지난달 홈쇼핑에 출연했지만 건강 이상설이 다시 불거졌고 당시 김수미 아들 정 이사는 방송 전날 밤을 샜는데 급하게 촬영을 해달라는 요청에 카메라 앞에 섰다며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태라 그렇게 보였던 것 같다고 건강 이상설을 일축했다.